식이라고 했어요. 자, 얘 이 차식이고요. 자, 그리고 지엑스는 일 차입니다. 자, 그리고 F, 아, 이거 이십사 년 유월. 너네 이번 유월 모의고사에 이거 문제 하나 무조건 나와요. 그, 그 사 점 맞으려고 지금 우리 애들아 이러고 있는 거야. 이 문제를 애들이 어려워하니까 알겠어요? 이런 문제, 그러니까 요 유형 완벽히 씹으면 유월에 사 점 플러스야. 무조건. 무조건 나와. 얘가 무조건 니 코를 때리러 와. 그러면 이게 탁 맞고 카운터 때려야 되는 애인데 애들이 뭐 이 유형은 나오면 던지지 뭐 이러니까 <laughs> 발전이 없는 거야. 알겠어요? 자, 일단은 자, 식을 자, 얘로 나눴는데요. 몫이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삼이고요. 나머지가 에프엑스에 엑스지엑스거든요. 근데 여러분한테 마지막에 f의 마이너스 이 값을 구하라고 했다는 건 에프엑스를 온전하게 찾으라는 소리죠. 괜찮죠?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 할 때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일단 나누는 녀석의 차수가 나머지보다 무조건 어때야죠, 여러분? 커야죠. 커야죠. 일단 첫 번째 단서 이거 그리고 얘 차수를 줬죠. 차수를 줘, 뭘, 어, 혹시 다항식에서 차수를 주지 않으면 여러분 차수 확인이 가장 우선적으로 돼야 돼요. 알았어요? 괜찮죠? 해볼게요. 하, 내일 학원 한 시부터 문 열릴 거고요. 자네 셋은 수원 우리 저쪽 애들 모의고사 시험 봤거든요. 로그 함수. 그거 한번 보고 알았죠? 그리고 너네 수원도 봐야 되잖아요. 영상. 어제 중요한 거 기초했으니까 와서 들어야 돼요. 알았어요? 삼각함수 그래프까지 끝내놓고 하게요. 근데 아 선생님 나는 그냥 집중할게요. 그러면 뭐라고 안 할게요. 그건 선택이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일단 여기가 삼 차거든요. 근데 얘가 이 차야. 그래 안 그래? 제 말 이해 가요, 여러분? 맞죠?
네.
그럼 얘는 뭐겠어요? 얘 에프엑스 이 차니까 얘가 이 차거나 일 차죠. 이 사고 이해 가요? 근데 만약에 얘가 이 차면 어때요? 안 되죠.
네.
그러니 이 녀석은 일 차가 분명하죠. 이렇게 찾아가는 겁니다, 여러분. 알겠어요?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 단서에서 아, 에프엑스는 일단 이 엑스 제곱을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거 캐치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 갔어요, 여러분?
네.
괜찮아요?
네.
그럼 내가 이렇게 에이엑스비 없으니까 이렇게 놔두고 그러면 이 녀석이 얘겠죠? 그 얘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돼요? 무조건 뭐가 나와야죠, 여러분? 상수죠. 나머지 상수 나와야죠. 그렇지 않아요? 괜찮죠? 그러면 이제 가장 무난한 게 뭐냐면 봐봐.
그럼 얘를 우리가 얼로 표현을 해볼까? 그럼 지엑스를요, 일 차니까 여기를 뭐 엠엑스 플러스 n으로 둬볼까요? 괜찮아요, 여러분? 괜찮죠?
네.
그러면 잘 볼게요. 이것도 이제 가지고 놀면 얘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고요. 자, 저기다 x를 곱하면 엠엑스 제곱 플러스 엔엑스잖아요. 그쵸? 그럼 얘 처리, 얘가 상수만 나와야 돼. 그러니까 b만 남아야 돼, 얘들아.
네.
얘는 b겠네, 그치? 그렇지 않아? 그리고 m은 뭐죠, 무조건? 마이너스 이죠. 왜? 얘는 뭐 해야 되니까? 상수해야 되니까 사라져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여기서 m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도 여러분이 찾을 수 있어요. 괜찮죠? 최대한 미지수를 줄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얘도 영 돼야 되잖아요. 맞아요? 그럼 a 플러스 n이 영이잖아요. 그쵸? 괜찮습니까? 그럼 n은 마이너스 a겠다. 괜찮습니까, 여러분?
네.
여기까지 됐죠? 여기까지 됐어요, 여러분? 식 좀 만들어 볼게요, 그러면. 자, 식을 어떻게 만들 거냐? 자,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고요. 자, 얘는 일 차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a인데, 자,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고, 자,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삼이고 플러스 b라는 거 아닌가요? 그쵸? 대답이 없어. 대답 좀 해줘요. 가위바위보 해야 됩니까? 왜 남자끼리 떨어져 앉아요? 좀 친해져요, 둘이.
어, 자리를 바꿔줘야 되나?
아니, 애들이 이렇게 가면 갈수록 더 멀어지려고 그러는 것 같아.
딱 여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.
너네 서중 동창 아닙니까?
아, 그러면? 어?
서중 동창인데도 저래요, 애들이. 서로 싫어해요? 서로 극혐하는 스타일이에요?
아니, 왜 먹냐고 한 적도 없는데.
예? 아니, 그냥 궁금해서 남자끼리 꼴랑 남자 둘 있는데, 뭐 연우야, 뭐 네가 뭐 지민이하고 쌍욕하면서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스타일 아니잖아. 지민이하고 막 밤에 연락도 하고 그렇게 지낼 수 있어? 막 지민이가 막
밤에 연락. 어, 지금 밤에 할 거 있어서 안 돼요.
어,
전 알아요.
김지민 뭐냐 또. 야, 김지민 뭐야?
중요한 거 있어갖고.
너 뭔데?
아, 그 지민이 동생이랑 그 친목 도모하려고 뭔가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그치?
알려주면 안
네가 동생 챙길 스타일이 아니잖아.
근데 저도 요즘은 지민이랑 지민이 동생이랑 좀 친목 도모하거든요.
뭐죠? 고스톱인가요?
아니죠. 저 그렇게 물들이지 않아요.
뭐지? 지민이 동생이 술 끼는 애가 아닌데? 지민이 동생 너 같거든요. 조용해요. 목소리도 똑같다? 쟤랑? 얼굴 싹 가리고 보면 목소리 똑같아요. 지민이랑. 아무튼 볼게요, 여러분.
네?
그럼 태율이가 너 목소리 비슷해요.
뭐랑요?
약간 그 비음이 좀 있어요. 얘처럼.
약간 이제 동굴 소리 나잖아요. 아니다, 미안하다.
하죠.
자, A가 뭐죠, 여러분? A는 바로 구할 수 있지 않나요? 왜냐면 최고차항 계수잖아요. 안 그래요? A는 얼마예요? 얘 마이너스 사네요. 괜찮아요, 여러분? A 마이너스 사죠? 괜찮아요?
네.
그럼 여기가 플러스 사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잖아요. 괜찮죠? 이렇게 하면. 괜찮아요, 여러분? 그 다음 계수 비교하면 되겠죠? 그죠? 얘가 마이너스 사라며. 상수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필요 없고요. 일 차나 이 차 잡으시면 될 겁니다. 몇 차 잡을까요? 아니면은 이거 항등식이죠? X 대신에 일을 대입해도 이 등식은 무조건 성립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일 대입해 볼게요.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되고요. 얘는 이가 되고요. 괜찮아요? B 빼기 사가 되고 일 대입했으니까 이거고 플러스 b 돼요. 어머, 똑같네. 의미가 없네. 의미가 없네. 수치대입법, 그지? 그냥 그러면 계수비교법으로 합시다. 일 차항의 계수를 할게요. 일 차항이 어때요, 여러분? 빼기 이비 맞아요? 빼기 십육이죠. 자, 여기 일 차가 어때요? 빼기 십이 요렇게 되잖아. 그지? 마이너스 삼, 어, 이걸로 구할 수 있겠다. 그지? 저쪽으로 넘어가면 b는 사죠. 어, 끝났네? 괜찮죠? 예, b가 사니까. 아까 a가 얼마랬죠? 자, 이엑스 제곱에 a가 마이너스 사엑스고 b가 사라고 했으니 식 나왔고 대입하면 얼마죠? 이런 거 잘해야 돼. 이십팔에 뭐야? 이사팔 플러스 팔 플러스 사니까 답은 이십인가요? 이십 맞네요. 할만하죠?